자, 이번에는 2차시, 2차시다. 기말고사 2차시. 자, 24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잘 봐야 됩니다. 자, 아이들은 kids tire of their toys 해가지고 그들의 장난감에 지루해. Tire of 하면은 뭐뭇에 지루해하다 이 말이거든. 그 다음에 대학생들은 get sick of cafeteria food, 구내 식당에 질리게 돼 있어. Get sick of. 그리고 sooner or later, 곧 이 말이지. 곧 우리 대부분은 lose interest in our favorite TV shows. 가장 좋아하는 TV 쇼에 관심을 잃어버리게 돼 있어. 우리 대부분은. 됐습니까? 자, 여기에서 bottom line, 이 bottom line이라는 것은 핵심이란 뜻이에요. 핵심. 핵심은 바로 뭐냐? Is that 이하야. 우리 인간들은 쉽게 bored. 이때 bore 하면은 지루하게 하다거든. 근데 be bored가 되니까 지루하게 된 거지. 우리 인간들은 쉽게 지루해 한다라는 거야. 됐지? 그러나 왜 이것이 사실이어야만 하나 이 말이야. 그러나 왜 이것이 진실이어야만 하나 이 말이야. 대답은 lies buried deep in our nerve cell이야. 대답은 어디에 있다? 있다. Bury 하면은 파묻다야. bury 꼭 기억해야 된다. 대답은 어디에 있냐? 파묻힌이야. Bury는 파묻다인데 buried는 파묻힌이지. 파묻힌, 파묻혀져 있다 이 말이야. 됐지? 파묻혀져 있다 이 말이야. Lie buried 하면은 파묻혀져 있다 이 말이야. Lie 다음에 pp가 되는 거거든. 파묻혀져 있는 거야. 깊이. 어디에? 우리의 신경세포들에 답이 있는 거야 이 말이야. 신경세포에 답이 있다는 소리인 거야. 그러면 신경세포는 뭐 하는 거냐? 관계대명사 which 걸리는 거지. 이 신경세포들이 are designed to reduce, 줄이기 위해 디자인되어져 있다는 거야. 뭘 줄이냐? 그들 initial, 초기의 excited, 흥분된 반응, 자극에 대한 흥분된 반응을 줄이려고 그래. 초기에는 흥분됐는데 그 다음에는 빨리빨리 줄이는 거야. 뭐 할 때마다. 이때 they가 가리키는 게 중요하죠. 이거는 they는 자극을 가리키는 거야. Stimuli가 복수거든. 자극들이 일어날 때마다라고 되는 거야. 일어날 때마다. 그렇지? 그들 초기의 흥분된 반응, 자극에 대한 흥분된 반응을 줄이도록 디자인된 게 바로 신경세포라는 거야.
자, 이해되겠죠? 또한 동시에 이 말이에요. 동시에 이러한 신경세포들은 enhance 하면은 강화하다지. 뭘 강화해? 어떤 것들에 대한 그들의 반응을 강화하는데 변화하는 것들에 대한 그들의 반응을 강화하는 거야. 맞잖아, 맞지? 변화하는 거니까. 변화. 특히 어떤 것, 빨리 변화하는 것들에 대한 그들의 반응을 강화시키는 거야. 됐죠? 우리는 아마도 이러한 방식으로 진화해 왔어. 왜냐하면 우리의 조상들은 더 많은 생존 가치를 얻었거든. 더 많은 생존 가치. 예를 들어 뭐로부터 어디까지? From A to B지. Attend to 하면은 어디 어디에 주의를 기울이다. 나무에서 움직이는 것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 즉 퓨마 같은 것. 여기에서 나무 그 자체까지, 나무 그 자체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보다 이래 되는 거죠. Than이 빠졌네. 다시 나무 그 자체에 주의를, 이때 to는 attend to를 가리키는 거야. 나무 그 자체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보다, 맞지? 나무에서 움직이는 것 여기에 더 많이 주의를 기울인다 이 말이 되는 거야. 그러면서 더 많은 생존 가치를 얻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변화하는 것에 그들의 반응을 강화했다라는 거야. 그렇지? 나무 그 자체는 변하는 게 아니잖아. 이해되겠죠? 그래서 지루함, boredom 하면 지루함이다. 어디에 반응해서? Unchanging, 변하지 않는 환경. 변하지 않는 환경에 반응하는 지루함은 turn down, 낮추다 이 말이야. 신경, neural excitation이야. Neural 신경의 흥분의 수준을 낮추겠지. 지루함은. 지루함이잖아. 맞지? 지루함. 신경 흥분의 수준을 낮춰 뭐하도록? 새로운 자극이 두드러지도록 더 많이. 새로운 자극이 더 많이 두드러지도록. 새로운 자극 어떤 거야? 바로 이거지. 조상의 가정의 hypothetical 하면 가정한단 말이야. 상상하는 거야. 퓨마 위협. 이걸 상상하는 거지. 이걸 더 많이 두드러져야 되는 거지. 나무 그 자체는 중요한 게 아니야. 자, 이해되겠습니까? 다시 변하지 않는 반응에 대한 지루함은 낮춰야 된다는 거야. 이해됩니까? 뭐 하도록? 새로운 자극이 두드러지도록. 됐죠? 그래서 이것은 신경의 대응물이야.
이것을 가리키는 것은 앞에 말하는 거야. 변하지 않는 환경의 반응의 지루함. 지루함은 맞지? 신경의 대응물이라 말은 무슨 말이냐? 신경계 수준에서 이에 해당되는 현상이라면 신경계 수준에서 뭐에 해당하냐? 이렇게 해당하는 거야. 이렇게 해당한단 말인 거야. 불을 끈다는 거지. 현관문 전등에 불을 끄는 것에 대한 대응물이야. 뭐 하려고? 반딧불이를 보려고. 이때 우리가 잘 봐. 현관문 전등이라는 것은 뭘 가리키는 거야? 밝고 강한 기존 자극이란 말이 반드시 있어야 돼. 현관문 전등은 바로 기존의 자극이라는 거야. 됐나? 뭘 보기 위해서? 반딧불이를 보는 것은 신경계 수준에서 이거는 새롭고 미묘한 자극이지. 다시 반딧불이라고 하는 것은 새로운 자극이라는 게 중요한 거야. 이걸 보기 위해서는 기존의 자극을 끄는 것에 대한 신경의 대응물이라는 것은 아, 신경계 수준에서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거야. 불을 끌려고 한단 말이야. 이해되겠습니까? 기존 자극은 꺼버려. 근데 반딧불이와 같은 걸 보려고, 즉 새로운 자극을 보기 위해서 기존 자극은 꺼버린다라는 거야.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건 뭐야? 정답은 2번이죠. 지루함이라는 것은 지루함. 변화를 감지하기 위해 신경의 작동 기제다라는 거야. 신경의 작동 기제. 되겠습니까? 그 정답은 2번이 되겠죠. 자, 1번 봐봐. 뇌의 밝은 개량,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안 되죠. 3번 인간의 끝없는 바램. 친숙한 경험을 추구하는 거야. 이런 내용이야? 아니죠. 4번은 뭐야? 자연의 파괴. 인간 생존을 위한 교환에서의 자연의 파괴. 5번은 어떻게 인간이 바뀌었나? 바꾸나 환경을 그들의 이익을 위해서 환경을 어떻게 바꿨나? 안 되겠죠. 2번 지루함이라는 것은 지루함 맞지? 변화를 감지하기 위한 신경의 작동 기제가 되는 거죠. 메커니즘이란 말은 작동 기제를 말하는 거야. 2번에. 되겠죠? 그 답은 2번이고. 자, 이 전체 지문이 어떤 말이냐? 인간이 쉽게 지루함을 느끼는 거잖아. 이거는 뭐냐? 진화적으로 변화를 감지해 생존 확률을 높인다는 거지. 그래서 신경세포가 반복된 자극에는 둔감해지고 새로운 자극에는 민감하게 반응하도록 설계되어 있기 때문인 거야. 이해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